예, 빛의 사자들이요. 요즘 이런 빚도 있고 또 은행에서 다른 빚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건 그렇고요. 이 소장이 나온 곳이 어딜 것 같습니까? 예. 제가 있는 곳은 서귀포시 성산읍 오조리입니다. 예. 오조리가 땅값이 그렇게 저렴한 지역은 아니에요. 예, 성산의 초입이기도 하고. 자, 오늘 화면 조금 묘하죠? <laughs> 예. 이 소장이 과거에 거래시킨 물건입니다. 예. 21년도에 거의 뭐 폐가 직전에 물건을 완벽하게 깔끔하게 지금 수리하셔서 예배당으로 쓰는데 지금 공간이 부족해서 좀 더 확장 이전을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지하 공간에가 한 28평 정도 되고, 이렇게 이제 올라가시면 이 구조가 굉장히 다양하게 되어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환기창 있는 주방이 있고, 이쪽으로 이제 욕실 공간, 예, 밑에 쪽으로 이제 남자 여자 화장실 별도로 되어 있습니다. 예. 그렇고 총 욕실이 지금 2개 있고 여기 방이 5개라고 보시면 돼요. 이쪽에 지금 3개랑 아까 추가 욕실 있고, 방 그 중에 하나는 식사하시는 다이닝 룸으로 쓰시는 것 같습니다. 2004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어졌고요. 지금 여기 경계 있잖아요. 예, 지금 돌 있는 요 경계 밖으로는 마을회 땅이 약 550평 정도 있어요. 그래서 저쪽에 추가로 건물들을 좀 저렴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과거에 여기 아마 게스트하우스 했을 거예요. 예. 그래서 종교용지도 그 전에 한번 했었을 건데, 예, 방 개수가 많은 목적으로, 예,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괜찮은 물건일 것 같아요. 그리고 주변에 좀 굉장히 한적한 곳이거든요. 그래서 밤에 뭐 어떤 집회를 하셔도 충분하게 주변에 이제 민원이나 이런 데서 조금 자유로울 수 있다. 예, 밖에 보여드릴게요. 고요하리만큼 황량하다고 해야 되나요? 예, 멍 때리기 굉장히 좋은 곳이죠. 바로 성산 일출봉이 이렇게 능선이 보이죠. 인근에 성산 시민공원이랑 체육시설이 굉장히 한 13,000평 정도가 이 근처에 있어요. 그래서 운동하시기에는, 예, 제주도의 힐링을 즐기시기엔 좋고, 지금 차 세운 공간이 다 도로 국유지로 되어 있습니다. 예, 전반적인 전면의 모습이고요. 철근 콘크리트에 이제 외부를 징크로 마감을 하셨어요. 기존에 매입하셔가지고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래서 지금 앞쪽에 마당, 연못이 집 안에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따라 들어가면 한적하죠? 나는 그런 분들이 좋을 것 같아요. 단독주택 살면서 자기가 이제 음악을 좋아하거나 어떠한 뭐 공방으로 이런 지하에 좀 넓은 공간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금액이면 전 충분히 메리트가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리고 리모델링 하는 것도 생각보다 많은 신경과 에너지가 들어갑니다. 예. 물론 자기 스타일대로 나오긴 하겠지만 여기서 또 자기만의 스타일을 좀 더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저 같으면은 밤에 이제 외부에 간접 조명 예쁘게 깔면 더 좋지 않을까. 예, 이 뒤쪽은 어쨌건 본인들만 쓰는 공간이니까. 참고로 이게 경계인데 지금 요 귤밭은 지금 마을회 땅으로 돼 있어요. 예, 그래서 좀 저렴하게 임대를 해서 뭐 사용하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고추값이 굉장히 비싸다 합니다. 예. 여기 귤나무도 있고, 예, 그리고 외부 샤워실 한번 볼까요? 예, 뭐 안에 굉장히 시설 깔끔하게 돼 있는 것 같은데 요거는 일단 패스하고, 자, 공간이 한 대여섯 평 넘어갈 것 같습니다. 여기서부터는 이제 경계가 바뀌죠. 근데 여기서 이제 마을에 임대해서 아마 교육관으로 좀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요 물건은 임대를 해서 쓰는 물건이라서 일단 패스를 해두고요. 옆에 이제 귤나무 농사까지 이렇게 지을 수 있는 그런 물건이 될 것 같네요. 자, 근데 이 대지 면적이 119평이거든요. 119인데 건물은 약 50평 되는데 생각보다 되게 커 보여요. 저는 와서 봤을 때 100평대 다른 집에 비해서 주변에 이제 마을 땅이나 앞에 도로 부분 주차할 수 있는 공간들이 좀 여유가 있다 보니까 그렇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이 소장이 요즘에 이런 데서 좀 쉬고 싶네요, 그냥. <laughs> 야, 근데 뭔가 되게 조용하죠. 근데 큰 도로에서 불과 한 1분 20초밖에 안 들어왔거든요, 지금. 그런 거에 대비해서는 굉장히 한적하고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오늘 성산 일출봉이 멀리 보이는 성산읍 오조리 물건 정리해드리면, 건축물은 2004년도에 철근 콘크리트로 지었고요. 불과 한 3, 4년 전에 대규모 리모델링해서 집 상태는 굉장히 깔끔한 편입니다. 현재 교회로 사용 중이고, 단독주택이라든지 본인 뭐 작업실이나 이런 본인만의 공방, 뭐 합주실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은 굉장히 단독주택 살 돈으로 깔끔한 물건의 금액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. 예, 주인분과 지금 교회 측과 지금 협의를 금액 이소장 많이 노력하는 거 아시죠? 예, 참 여러분들이 알아주셨으면 좋겠고, 이런 한적한 곳에 본인만의 공간, 그리고 마을에서도 그렇게 많이 떨어지진 않았어요. 예, 그런 물건 찾는 분들에게는 최적의 물건이 될 것 같습니다. 대지 면적은 119평에 옆에 마을 토지를 사용하는 게 약 550평, 예, 귤밭도 있고 앞에 국공유지도 넓은 그런 물건입니다. 방은 총 5개고요. 지금 외부에 들어가는 입구에서 좌측 우측으로 해서 방이 하나씩 또 추가로 있어요. 예, 참고로 그렇습니다. 늘 여러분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. 확실히 거래되는 부동산, 성실부동산 이소장입니다. 아, 조용하다.